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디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어,
페카로? 아, 로스앤젤레스? 임팔라 and 코알라? 어디로 갈까요?
임팔라?
아, 아, 찍어주시죠.
임팔라 가시죠, 임팔라.
자메이카? 임팔라 and 코알라?
이번 형님 외국물 좀 드셨나봐요?
정수기물 먹었습니다.
오케이.
아, 비싼 거 드시네요.
됐습니다. 하하.
자, 우리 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번에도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해주시죠.
Ready!
Nice!
아,
차를 구하고 가죠, 도로에서.
네. 오빠 달려.
네, 치킨 먹습니까?
치킨 메타. 아!
아, 이게 집이 살아남은데?
Sorry, sorry.
야, 이거 시작부터 이거. 당당당. 오늘 치킨 드신 형님 계십니까?
It's me!
와.
Me chicken. It's 굽네 chicken.
아, real 치킨.
저 DHC 먹었어요.
굽네 chicken is eating. Oh my god, 보정기스?
Wow.
보정기 and 보정게스?
What?
<laughs> Oh, I'm sorry. Oh, it's me, it's me, it's me. Please, please, please.
아, 저 정도면 줘야 돼, 그냥.
Give it to me. Oh, baby, give it to me.
이번 형님 혹시 춘추가 어떻게 되시나요?
It's me?
예?
Zero. 제로 콜라 됐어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뭐라고 대답해야 되지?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진짜.
저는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아유, 뭐 주전자 끓는 소리 나는데.
<laughs> 누구야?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이, 왜 저래요? <laughs> 아까 내일 출근해야 돼서 미친 게 아닐까요?
<laughs> 그럴 수 있지.
What you say? 남자니까 출근할 수도 있지 뭐.
What you say?
What you say, what you say? 여기 6배, 6배.
어?
예, 예, 예. 6배 있어요, 6배.
6배 드실 분 계세요?
6배 있어요, 6배, 여기.
600, 600, 600, 600, 600, 600, 600, 600, 600.
여기 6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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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6배, 6배, 6배.
감사.
예?
아, 600D.
아, 진짜.
님들, 곰과 나사이가 일본어로 뭔지 아세요?
네?
설마 고멘나 사이 하시겠어요?
곰과 나사이.
<laughs>
고멘 나사이.
아, 설마.
나 저거 너무 좋은데? 어디 가면 그런 거 들을 수 있죠?
저 놀랍게도 일본인 친구한테 들었습니다.
Oh my god.
My God. 일본인 친구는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죠?
일본과 만날 수 있습니다.
와!
Oh my god.
혹시 여자인가요?
아, 물론이죠.
Oh my god.
와! Oh my God! Oh my God, 김치! 일본에 가서 뭐라고 말 걸면 친구 사귈 수 있나요? 대뜸 友達ですか?
아이씨, 때려!
어, 그거는 좀 한남이고,
愛してる! 愛してる! 아니.
<laughs>
예, 외국 나가서 이제 이미지 망치지 맙시다.
한남비야.
<laughs> 큰일 났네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입국 금지당해요.
4번님 쪽팔리네요, 저희. 한일 커플이세요?
네.
와.
어디서 만나셨어요?
뭐, 그냥 잘 모르겠어요. 그냥 친구의 친구?
오,
사부님, 저하고 친구 하실래요?
한국 어디? 4번님, 같이 친구하시죠?
친구의 친구의
네.
네.
친구가 소개시켜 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일본 가면 맞습니다.
그건 맞지.
아, 그건 당연하죠.
어?
아!
<laughs> 사부님 괜찮으세요?
아, 이 사람들 다 담글라구나.
4번님 트렁크에 선물.
이때를 노렸어.
제가 호해드릴게요, 호.
보호해주세요, 빨리.
친구 좋다는 게 뭡니까? 호?
<laughs>
봐봐. 사부님 딱 타기 전까지 안 움직였잖아. 이 섬세함.
진짜, 일본에 진짜 니값 하시네요? 4번님 배그 같이 하시죠, 자주?
아, 자, <laughs>
친추할게요, 이 판하고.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파이팅! 아니, 근데 여기 62명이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아니, 아니.
와, 개사고.
아니, 왜 이렇게 인간들이 안 죽었지? 된 것 같은데요?
아니, 굳이 왜 이런 길을, <laughs> 진짜.
<laughs>
아니, 이거 맞아요? 이번님?
아니, 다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대로 존버하면 됩니다. 이대로 여기 3번 자리에 앉아있으세요. 이대로 3번 하면 진짜 존버 됩니다.
아이, 아이,
이야. 사부님, 우리도 저렇게 차 될까요?
뭐야, 이거는. 아니, 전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낀 거잖아요. <laughs>
<laughs> 아, 이거 한번 쳐주세요, 그럼.
3번님 나와봐요. 3번님 나와보세요.
어, 뭐야?
그거를 됐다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까?
어, 뭐야?
오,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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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차.
오. 아이씨, 부끄럽다.
차잖아.
우리 이상한 짓 하는 거 보였어.
어디에, 몇 번?
잠깐만, 차 쳐볼게요. 아, 지나갔어요. 지나갔어.
어디요?
2번님, 비켜봐요. 어휴, 어휴.
에?
네?
그냥 가죠? 그냥, 오.
아, 이거 못 참지. 다시. 호!
다 뒤질 것 같은데, 이러다가.
에헤이, 조졌네 이거.
빠지죠?
난 숨어 있어야겠다. 네.
<laughs> 형님들 제 작품이 어떠세요?
설마 하나 더 걸어놨어요?
정답입니다.
<laughs> 야, 근데 어차피 시가전 걸릴 거라?
남자니까, 남자니까, 남자니까.
차 뒤집을 수도 있지.
어디 가실래요, 님들?
저, 일단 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갑자기 애 걸리는데?
저기 사람! 갑자기 lag 걸리는데? lag 왜 이렇게 심해, 갑자기? 아, 여기 사람 50명, 여기 다 꽉 차 있어서 lag 걸리나 보다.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그래픽 옵션이 높은 것도 아님.
앞집에 하나 있고, 여기에 한 마리 있고. 공사판.
여기 그냥 어디 찍어도 애들 다 있을 것 같은데?
예, 이거 최대한 소리 안 내고 자기장 보는 게 좋을지도?
맞긴 해!
네, 어디든 애들이 다 쳐 있는 것 같아서 지금.
그러니까 소리 나는 곳을 우리가 사냥을 하는 겁니다.
아니, 괜히 죽습니다.
아, 오케이.
바로 앞에 파란색 집은 잡긴 해야 되는데, 오, 바로 앞에 연막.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고?
그 와중에 살린 새끼.
흘린다.
와, 씨, 연막이 몇 개야? 연막 한 5개 핀 것 같은데? 어?
어디, 왜?
3번, 3번, 3번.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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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나갔어? 왜 나갔어?
아이고.
왜 나가서 돌발 행동을 하는 거야? What you say? 뒤에, 우리 뒤에.
남자니까 돌발.
우리 바로 뒤에, 우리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여기, 바로 뒤에 있어.
자, 거기 봐주세요. 저 여기 볼게요.
바로 뒤 돌았어, 한 마리. 감고 있어요, 지금 바로 뒤에.
하나 붙어, 하나.
Blue zone, blue zone 뿌렸다, blue zone 뿌렸다. 아, blue zone에 기절했어. 아, 살릴 수 있나? 사번님?
이거,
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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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님 저 살려줘야 돼. 바로 살려줘야 돼. 바로 살려줘야 돼, 나. 기절시켰어. 기절시켰어. 올라오는.
뭐야?
뭐야?
낙하산.
낙하산 뭐야? 비오 터졌나? 비오야, 뭐야? 아, 살린 거다. 방금 아까 저 살린 얘.
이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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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한 집 끝.
Nice.
우리 3번님. 잠깐만. 지금 가능하나? 3번님? 어디 있지? 3번님, 제가 살려볼게요.
아마 그거일 거예요.
가능한.
이거 살릴 수 있을 듯?
가능한.
와, 이걸? 앞에, 앞에 사람, 앞에 사람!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안 될 때, 안 될 때, 안 될 때, 빼셈, 빼셈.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그리고, 렉이, 어우, 나도 lag 걸리네, 이거. 이제 못 쏴요, 이제.
어디서 쏘는 거야?
이 집.
하나 빠졌어요,
3번님 죄송.
저희 자기장 들어가야 돼요.
아, 렉 오지게 걸리는데 어떡하냐, 이거?
아, 좆됐어, 좆됐어. 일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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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좆대브라스. 야, 페이지 6이야. 이거 가야 돼. 들어가야 돼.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이거 졸라 아파, 졸라 아파. 이거 왜 이렇게 아파? 나 못 가, 못 가, 못 가, 나 못 가, 못 가. 안 돼.
안 돼!
나도 못 가겠다, 이거. 나도 못 가, want you say. 나도 못 가, want you say. 못 가, want you say.
아, 좆됐다!
못 가, want you say.
아이씨.
아, 까비.
아.
저희 자기장 들어가야 돼요.
아, 렉 오지게 걸리는데 어떡하냐, 이거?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